와, 이 소나무가 넘어갔네. 어? 두 그루나? 어우, 야, 이렇게 큰 나무가 부러졌어. 여기도 다 얼었습니다. 뭐 며칠 더 있으면 얼음 낚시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지금 보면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얼은 것 같아요. 십 센티미터가 더 될 것 같다. 와, 오전에 여기저기 좀 구경을 하러 나왔는데 이번 많은 눈에 나무가, 소나무가 부러졌으면 저렇게 두꺼운 게. 와, 씨. 가자. 아이. 요 가는 길에 하우스 낚시터가 있는데 그래서 잠깐 구경이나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차가 낮아서 다 타네. 아, 오랜만에 온다. 안녕하세요, 타작입니다. 이 하우스는 시동 하우스인데 제가 겨울마다 꼭 한두 번은 들리는 곳입니다. 지금 주중이라 차가 세 대밖에 없는데 커피 한잔하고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구경 좀 하겠습니다. 여기 노지고 아직 안 얼었네. 여긴 해만 조금 나면, 어, 고기 노 조금 나면 밖에서 해도 될 텐데, 어, 강원도라 너무 춥습니다. 커피 한잔하고 방가루도 잘 여기 깨끗이 잘 설치되어 있는데, 음, 뭐 노지 낚시꾼이다 보니까 이런데 안 오게 되더라고요. 여름 때도. 어, 뭐 돈이 들어간 거야? 설탕. 오우, 돈이 들어가 있어. 웬일이래. 거기 노네. 이거 이거. 아, 들어가 봅시다. 왔으니까 그래도 몇 시간은 해보고 손맛 좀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원래 십삼 척 기준인데 십사 척까지도 괜찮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벽 쪽으로 붙여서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경품도 있네. 가보죠. 십삼 척 필요가 없으니까 되네. 뭐 찌는 조남열 작가의 또 수제찌, 내림낚시 전용찌인데, 음, 예, 사 푼대 찌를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눈이 뻑뻑해갖고 오후만 되면은 찌 있는 데가 물안개 핀 것처럼 보이는 거야. 찌가 진짜 안 보이는 거야.
칠목 딱 맞네. 오씨, 얼었네, 얼었어. 나노G 두 컵, 그 다음에 자진모리 한 컵, 그 다음에 어분 한 컵, 물은 두 컵 정도 넣어서 배합을 하겠습니다.
두꺼판이구나 참.
날이 깜깜하니까 이, 이 얘기는 이거 무거운 걸.
채를 안 폈네요. 잘 가시오. 아, 저 프로아 때문에 힘드네. 찌가 자꾸 밀려가지고 좀 더 짧은 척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붕어다. <clears throat> 말랐다. 말랐어, 말랐어. 말랐어요. 이건요. 일로 와. 아, 빨갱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휴, 어휴, 지금 보니까 계속 바깥에서 노지에서는 고기들이 계속 놀고 있어요. 아, 근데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텐트도 안 갖고 다니고 지금, 그래서 난로도 안 갖고 오고, 그래서 하우스에서 잠깐 낚시를 했었는데요. 뭐 식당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떻게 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닫아놨을 것 같은데. 아우, 어, 열려있네. 아, 이건 긴 거구나. 좋다. 아, 전기장판. 오이씨, 좋네. 여기서 해도 되겠네. 화장실도 이쁘게 돼 있네. 잠겼나? 아, 잠겼어. 아. 아우, 여기도 다 얼었다. 예, 이 낚시터는 백동 낚시터라고 하는데요. 여기도 다 얼었습니다. 작년에는 날이 푹해서 빙어낚시, 빙어 축제를 못했고, 그 전에는 또 뭐 코로나 때문에 몇 년간 못했는데, 올해는 글쎄요, 추워지면 뭐 십오 센티미터 이상 얼음이 두 개가 잡혀야 이제 축제를 할 수가 있는데, 축제를 하게 되면 한번 놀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연인들, 그 다음에 가족 단위로 엄청나게 여기 오시는 그런 곳인데, 빙어도 뭐 잘 나오고 나들이 삼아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매점도 한번 가서 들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추울 때는 매점을 닫는데, 글쎄요. 그래서, 아, 그래도 계시네? 계셔요, 어떻게?
왜? 있는데?
아니, 얼음 얼었는데 어떻게 여기 계세요?
그러면 준비해야지.
오, 원래는 할 수 있겠나요?
모르겠어. 이거 촬영하는 거야?
안 해요, 촬영.
아직 몰라.
어, 많이 얼었나요?
뭐 이제 이제 처음.
저저기, 저기 시동에는 한 이만큼 얼었던데.
어. 아, 우리는 물이 흘러서 어, 어, 별로 안 오는 거야.
그래서 그렇지.
이제 얼었어 이제.
이제 얼기 시작하면 뭐.
근데 날이 따뜻하니까 그래도 한 십 도로 한 일주일은 가야.
그렇지.
그래.
예,
낚시 다녔어 요새?
하우스 낚시 다니죠.
어디? 시동?
오늘 시동 한번 딱 잠깐 갔다 해보고.
여기 대명도 가고?
대명은 안 가죠. 거기가 뭐 향어 잉어 있는데 뭐 하러 가요 그거를.
어, 붕어하는 데만 가?
아유, 그럼요.
아, 어,
저기 나 아산도 갔다 왔는데, 그리고 그저께는 저기 안성 갔다 오고, 이제 저기 뭐 다 겨울 동안에는 우리나라 거 다 돌아볼 거예요.
어, 아이고.
거기 대물, 대물 터니까, 에?
촬영하는 거야? 촬영해?
V.
아니, 지금 안 돼.
이거 술은 뭐 파는 거예요?
아니, 예쁘라고 해놓은 거야.
그럼요. 그럼 이거 먹어야 되는데?
아직 아니고 뭘 먹어. 예쁘라고 해놓은 거라니까.
그랜
술도 많이 안 먹으면서 뭔 소리야.
그랜 상담만 받아도 청소를.
맛있겠는데.